부탁해야겠다. 우병아.
왜?
우병아, 부탁할 게 있어. 잠깐이면 돼. 일로 와볼래?
왜? 뭔데?
어려운 건 아니고 진짜 한 번만 부탁할게.
무슨 부탁?
아, 그러니까 큰 건 아닌데
또 뭔데?
잠깐이면 돼.
아, 제발 좀 그만 좀 해! 또 무슨 부탁? 또 뭔 사고 쳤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왜 맨날 네가 싼 똥을 내가 치우냐고. 이러려고 시골에 있는 나 데리고 올라왔어? 앞으로 형이 싼 똥은 형이 치워. 부탁 그런 개소리 나한테 하지 마.
아, 씨발, 왜 설거지 한 번 해달라는데 지랄이야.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 씨. 아, 존나 열받네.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